오늘 이 시간에는 예전에 제가 레그 컬을 하는 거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습니다. 거기에서 몇 가지 조심하면서 하라고 한 거 기억나실 거예요. 레그 컬을 할 때 힙을, 엉덩이를 자꾸 들어 올리는 현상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요, 우리가 레그 컬을 할 때 바닥 패드에 무릎 바로 위쪽을 대야 된다는 건 그거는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운동을 하실 때 이 패드가 어디에 온다고 그랬죠? 발목 우리가 있을 때 접히고 피고 접히고 피고 하는데 요 뒤에 쭉 만져보시면은 접히고 필 때 딱 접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위에 정확하게 갖다 대셔야 돼요. 보통 귀찮으셔가지고 많이, 어떤 분은 몰라서 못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제가 오늘 가장 하고 싶은 말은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아야지 제대로 된 운동이 된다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그대로 다리가, 이때 발목은 어떻게 되죠? 앞으로 접은 상태에서 그대로 이런 식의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그때 이렇게 드는 현상, 요건 하지 말라고 했죠? 지금처럼 이렇게 엉덩이가 자꾸 올라가게 되면 허리 쪽에 부담이 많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엉덩이를 움직이지 말아야 되는데요. 그러려면은 발목 패드를 충분하게 자기 위치에 맞게끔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잊지 마세요. 아무리 귀찮아도 패드의 무릎 위쪽, 그리고 발목 패드가 정확하게 발목 뒤쪽에 오시도록 놓으셔야 돼요. 제가 봐도 끝쪽에 제대로 됐습니다. 그러면은 반동을 치고 싶어도 이게 전체가 들리지 않는 한은 반동치기가 힘들어져요. 진짜 힘들어져요. 그래서 그 상태에서 그냥 끌어올린다는 느낌의 운동을 제대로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제가 패드를 앞으로 당겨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패드가 종아리 쪽에 살짝 걸친 것 같으면서도 발목 뒤쪽과 아킬레스건 쪽, 비복근 사이에 걸치는 것 같으면서도 대충 맞는 것 같아요. 본인이 느낄 때는. 하지만은 제가 조금만 빠르게 하려고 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보시겠습니다. 나도 모르게 여기서 끌어당길 때는 힙 힌지가 생겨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패드가 어디가 있어요? 종아리 중간까지가 있죠? 남들이 너무 많은 무게를 든다고 해서 나조차도 무거운 무게를 놓고 반동을 쳐가면서 하시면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정확하게 발목 패드를 조절을 하시면은 내가 감당 못하는 무게를 반동을 쳐서 들고 싶어도 잘 안 된다는 거죠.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생각하시고 운동할 때 좋은 팁으로 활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